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냥이가 울어서 나를 깨운다. 새벽에 잠깐 깨다가 잠들었는데 눈을 떠보니 냥이가 의자에 올라가 나를 쳐다본다. 냥이는 캣타워 안 사준다고 시위를 하는 건지 높은 곳을 찾아 올라간다. 일어나자마자 이불을 개던 나는 냥이랑 제일 먼저 놀아준다. 내가 일을 하면서 밤늦게 오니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서 쉬는 날이면 냥이랑 더 놀아주려고 한다. 냥이도 아직 새끼라 외로울 법도 한데 내가 새벽에 화장실을 가거나 침대에서 뒤척일 때 운다. 밤새 울지도 않고 보채지도 않아서 냥이에게 고맙다. 지금 한창 똥꼬 발랄해서 온 집안을 헤집고 돌아다닌다. 5평 남짓 좁은 원룸에서 냥이는 우다다 하며 날아다닌다.
나오세요.
냥이 덕분에 내 코는 너무 간지러워 창문을 열고 방 청소를 매일 두세 번은 한다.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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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와, 양이야.
배가 고파 냉동실에 얼려놓은 냉동밥을 전자레인지에 돌린다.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입한 김치를 쉬는 날에 꺼내 먹는다. 혼자 사는 사람에게 김치는 담그는 것보다 사먹는 게 낫다. 자취생에게 도마와 칼 대신 간편하게 가위로 김치를 자른다. 혼자 사는 게 다 그렇지 뭐. 정갈하게 차린 음식보다 혼자 살아보니 간편하게 먹는 게 최고다. 아점 반찬은 김치볶음밥. 나는 배운 사람이니 달걀 2개를 터뜨린다. 김치를 잘게 썰은 후 고추장 한 스푼과 같이 볶아준다. 어느 정도 김치를 볶아주면 밥과 함께 볶아주면 끝이다. 김치가 탈 것 같으면 불을 꺼주면 된다.
내가 밥 먹기 전에 양이 밥부터 먼저 챙겨준다. 밥 먹을 때는 양이를 안 건드린다. 중랑천 나가기 전에 양이랑 또 놀아준다. 양이는 특히 어묵꼬치를 가장 좋아한다. 다른 장난감을 사다 줬지만 어묵꼬치에 크게 반응한다. 걸으면서 길 위에 떨어진 낙엽을 보며 내 예전 구독자 수 마냥 우수수 많이 떨어져 있었다. 걱정하지 마라. 저 쌓인 낙엽처럼 나를 응원해주는 구독자가 많이 남아있다. 지금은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구독자 수가 오르고 있다. 구독해서 영상 안 보는 것보다 차라리 빠져나가면서 진정한 구독자를 가려낼 수 있으니 긍정적으로 생각하련다. 마마무 딩가딩가 노래 듣다가 나도 덩달아 딩가딩가. 내 질퍽한 엉덩이는 가려줘야 한다. 시청자의 눈은 소중하니까. 도봉시장의 맛집 큰집 닭강정이 새로 생겨서 배달비를 아끼려고 가게에 직접 주문해서 포장했다. 바로 맞은편에 통닭집도 새로 생겨 나중에 사 먹어야겠다. 우리나라에서 내가 닭으로 태어났으면 벌써 죽었겠다. 큰집 닭강정만 한 달에 4번째 사 먹었다. 그만큼 사장님도 친절하고 맛도 매콤하니 맛나다. 집에 오니 도시가스 청구서가 날라왔다. 양이 보호하면서 보일러를 하루 종일 켜놔서 도시가스비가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와서 다행이다.
잘 잤어요? 응? 잘 잤어? 응?
겨울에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귤을 박스로 사 먹는다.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가장 맛있는 크기 감귤 3kg를 주문했다.
대략 주량을 보니 2주 예상해본다. 자취하면서 처음 사는 공기청정기. 공기 중에 양이 털이 공중에 떠있고 옷에 달라붙고 겨울이라 하루종일 창문은 열 수 없고 내 코는 간지럽고 목이 칼칼해서 주문했다. 쓰레기통 크기에 사용 설명이 쉽게 되어 바로 사용했다. 양이가 가까이 오니 공기 상태가 좋음에서 보통으로 바뀌었다. 양이가 똥을 싸니 바로 빨간불이 들어왔다. 고양이 카페 멤버 등급 조건이 안 돼 입양글을 못 쓰고 있다. 하루가 지날수록 양이가 점점 크는 게 보이는데 하루빨리 양이를 입양할 가족분이 나타났으면 좋겠다. 저녁은 밥하기 귀찮아서 닭강정에 막걸리를 정했다. 맥주는 배부르고 소주는 속이 안 좋고 막걸리는 기분 좋게 취해서 좋다. 행복이 별거냐, 그냥 아프지 않고 평범한 일상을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하다. 양이랑 당분간 같이 지내는 동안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다.
맞아.
오늘도 편안한 밤이 되길 바라며 이싸 엠제이였습니다.